저는 미래창조과학부 소프트웨어 산업과장 최우혁입니다. 소프트웨어 산업의 중요성, 그 다음에 소프트웨어 제값주기 이런 부분에 대해서 애들한테 강의를 하고 애들의 의견, 질문을 갖다 들을 예정입니다. 이름은 최우혁이고 지금 이제 하고 있는 일은 들어봤는지 모르겠는데 미래창조과학부라고 공무원이에요, 공무원. 소프트웨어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갖다 이야기를 좀 해주려고. 이미 1960년도에 이런 걸 상상을 했어. 이미 이런 걸 갖다 상상을 했는데 이미 만들어지고 있어, 이제는. 구글 자율주행 자동차가 결국에 자율주행 자동차하고 집에 있는 차하고 차이점은 딱 하나. 핸들이 없는 거야.
We have something extra special for you
차에다 명령만 해도 차가 가는 거지.
outside of our team and outside of Google to ever drive.
자, 지금도 그렇는데 차들에 저렇게 소프트웨어가 많이 들어가. 어떻게 하냐면 소프트웨어가 없으면 시동도 켜고 그 다음에 저기 기어도 놓고 본인이 다 운전을 해야 되는데, 요즘에 나오는 차들은 물론 비싼 차들이야. 먼저 그렇지만 많은 차들에 소프트웨어로 달리는 거. 지금도 어떻게 보면 내비게이션하고 연동은 안 돼 있지만 내비게이션 통해서 우리가 많이 움직이잖아. 연금술이 뭔지 알아? 만화나 TV 나오잖아. 다 때려 넣어가지고 뭘 만들어내는 거잖아. 3D 프린트는 뭐든지 찍어낼 수 있는 거야. 지금은 심지어 자동차까지 만들어내고 있어요. 프린트도 그렇고 프로그래밍 하는 거는 전부 다 소프트웨어로 하는 거야. 3D 프린트만 가만히 있으면 그거는 동작을 안 한다고. 야, 찍어 뭐 누른다고 되는 게 아니야. 그 안에 어떤 걸 만들 건지를 명령을 해주고 그걸 만들어줘야지. 그게 돼. 모든 물건은 이제 앞으로 소프트웨어가 다 만들게 될 거라. 소프트웨어는 영어하고 비슷하게 생각하면 돼. 근데 겁내하지 말고 소프트웨어를 무조건 잘해야 되느냐. 영어를 잘하는 사람도 있고 못하는 사람도 있고 어느 정도만 할 수 있으면 돼요. 생각을 많이 해야 돼. 많이 물어봐야 돼. 자기한테도 사람들한테도 많이 물어보고 상상을 물어보고 지식이 쌓여야지 상상을 할 수 있는 거야. 상상력이 키워지는 거지. 가만히 멍 때리고 있으면 절대 상상력이 어서 옵쇼 하면서 오는 게 아니라고. 소프트웨어적인 사고는 다른 게 없어. 논리적으로 해야 돼. 요렇게 요렇게 1, 1, 2, 3, 4, 5, 6, 7이 가지 1이 갑자기 6이 될 수는 없다고. 이 프로그래밍을 해보면 논리적으로 차례대로 되어 있는 걸 하나라도 skip을 하면, 너무 jumping을 해버리면 절대 안 돌아가게끔 돼 있어. 너무 그런 걸 갖다가 소프트웨어만 소프트웨어만 할 필요는 없어. 다만 자기한테 그런 기회가 오면 그걸 갖다가 한 번쯤 경험해 보라는 거야. 소프트웨어에 대해서도. 거부하지 말고, 영어를 겁내하지도 말고, 그렇듯이 소프트웨어를 겁내하지 말라고. 애들이 참 소프트웨어에 관심이 많은 것 같아요. 3D 프린트로 3D 프린트를 만드는 것도 가능하냐고 질문이 나왔는데, 아, 정말 그 일일교사 많은 분들이 나가시는데 제가 기획하기도 했지만 직접 나와 보니까 정말 애들한테 그 의미가 있는, 애들한테도 의미가 있고 저희가 소프트웨어 산업을 위해서도 도움이 되는 그런 자리인 것 같고 앞으로도 좀 더 확대해서 시행하고 싶은 게 제 생각입니다.